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영국 하면 세익스피어, 러시아 하면 톨스토이 내지는 도스토예프스키가 생각이 나죠. 당시만 하더라도 산업혁명의 후발주자인 독일을 위에 올려놓은 작가.
그의 이름을 떠올리다가 왠지 어렵게 느껴지는 사람, 거의 모든 것을 갖추었던 사람, 그리고 오늘의 독일을 귀한 반열에 올려놓은 사람을 꼽으라면 괴테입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
괴테, 파우스트, 그리고 베르테르, 베르터, 이 세 단어는 우리가 그의 작품을 잘 이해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단어들입니다. 19세기 독일의 철학자 빌헬름 니체는 이제까지 괴테만큼 높은 경지에 이른 사람이 과연 있었던가라고 얘기할 정도입니다. 모짜르트, 브람스, 슈만, 그리고 슈베르트 등등 그의 작품을 가지고 활동을 하였고 그의 작품에 영감을 받아서 작곡을 하였습니다.
25살의 청년 괴테가 발표한 편지 형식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무명 청년 괴테를 유명 작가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계몽운동과 다가올 혁명의 시대에 유럽사회에 크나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베르테르 현상은 사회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당시 유럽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베르테르가 입었던 옷을 입고 다녔으며 심지어는 베르테르의 자살을 모방하여 2000여 명이 자살을 시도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젊은 괴테의 내면 세계를 유감없이 내뿜었고 공감을 얻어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온 유럽을 거쳐서 일본 열도에 상륙할 일제강점기 시대에 문학도의 꿈을 안고 한 조선 사나이가 일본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그는 그곳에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읽고 깊은 감명에 빠집니다. 이후에 그는 그가 창업한 회사의 상호를 롯데라고 짓습니다.
그가 바로 최근 작고하신 롯데그룹의 창업주인 고 신격호 명예회장.
요한 볼프강 폰 괴테. 그는 1749년 왕실 고문인 아버지와 프랑크푸르트 시장의 딸인 어머니 사이에서 비교적 유복하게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문학과 예술을 많이 접했고 13살의 어린 나이에 시집을 낼 정도로 소질을 보인 괴테는 문학과 예술적을 선호했으나 아버지의 강권으로 법대를 졸업, 20대 초반에 변호사로 인생을 출발합니다. 그러나 그의 관심사인 문인들과 교제하면서 시와 희곡 등을 쓰곤 합니다. 1772년 그는 업무상 머물던 베첼라르, 이곳에서 요한 캐스트너라는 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이 캐스트너에게 샤를롯데 부프라는 약혼녀, 괴테가 이 여인에게 첫눈에 반해 짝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열병을 앓고 고향으로 돌아오나 비슷한 경험을 한 대학 친구가 자살했다는 비보를 접합니다. 청년들의 열병, 친구의 자살과 자신의 경험을 섞어서 쓴 소설이 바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입니다. 그는 1775년 고향 프랑크푸르트를 떠나서 제2의 고향이 되어버린 바이마르로 가서 조그만 공국의 국정을 돌보게 됩니다. 성실히 공직생활을 잘 해나가던 괴테. 그러나 예술을 향한 갈증과 불안감이 증폭되는 것을 억제하기 어려웠습니다.
10년 동안 궁정 공직자 생활을 잘 하던 괴테는 우리 나이로 37이 되던 해에 갑자기 이탈리아 여행을 계획해서 떠나버립니다. 1년 반 동안의 이탈리아 여행에서 그는 또 다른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새벽에 몰래 빠져나와 도망치듯 떠난 이탈리아 여행, 이탈리아의 주요 명소와 작품들을 감상하고 1788년 여름에 돌아옵니다. 이탈리아에서 접했던 수많은 고전 예술품들은 그의 미적 기준을 한 차원 높이고 특유의 고전주의적인 예술관이 확립됩니다. 긴 여행을 통해 넓어진 내면의 세계, 이 시기에 그의 갈증을 함께 채워줄 평생의 친구 쉴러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1805년 46세의 나이로 쉴러가 먼저 세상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20년 후 영국에서 이미 다닌다는 기차를 타보지 못하고 프랑스 혁명이 한창이던 혁명의 시대 변방 독일 땅에서 헤겔을 떠나던 해 생전 쉴러가 그토록 칭찬을 아끼지 않던 파우스트를 2부를 세상에 내놓고 그 이듬해 1832년 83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멈추어라 순간이여, 그대 참으로 아름답도다.